오빠, 우리 오늘 뭐 찍어요?
응? 오늘?
네.
오늘은 사이즈 넉넉한 풀타임 4륜구동 수입 SUV인데 핵심 포인트는 딱 뭐냐? 차가 거의 준신차급이야.
준신차급이요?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얼마 안 탔고 당연히 사고도 없고 좋은 내용 그냥 다 갖다 붙여놨어.
응?
응.
오빠, 근데 수입 SUV가 기본적으로 비싸잖아요.
응. 비싸지.
근데 준신차급이면 너무 비싸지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 내용을 그대로 다른 브랜드에 붙이면은 만약에 좀 인기가 많은 뭐 BM이라든가 벤츠에다 딱 붙였어. 그러면 차값 그냥 5천 이상 날라간단 말이야. 근데 안 그런 브랜드도 있잖아. 그래서 얘가 내용은 다 좋은데 지금 가격적인 부담이 크게 없어.
감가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데요?
감가가 얘가 지금 주행거리가 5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탔거든? 근데 절반 이상 감가야. 신차가 대비로 봤을 때 얘가 반값도 안 해, 지금.
반값도 안 해요? 5만 킬로 탔는데? 와, 그 정도 감가면 혹시 링컨이에요?
정답이야. <laughs> 링컨이야.
아, 근데 오빠, 전 진짜 궁금한 게 링컨이 신형으로 들어오면서 디자인 말고 또 바뀐 점이 있어요?
많지. 일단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바뀌었는데 링컨도 그냥 전향한 브랜드가 사실 아니란 말이야. 얘네도 프리미엄 럭셔리급 브랜드란 말이야. 그래서 얘네가 생각보다 차에다가 기술 개발 투자를 많이 해. 그래서 링컨 모델들을 비교적 최신 연식으로 딱 보잖아. 그럼 구형이랑 차가 완전 달라 그냥. 근데 그 부분이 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엔진이잖아.
네.
엔진이 바뀌거든. 근데 이 엔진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비교적 최신 연식이 아닌 링컨 SUV를 보게 되면은 주력 엔진이 3.7 V6 자연흡기 엔진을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엔진의 CC가 되게 큰데 자연흡기니까 실질적으로 그 엔진이 고장은 크게 없어. 그리고 승차감도 되게 좋고 정숙해. 근데 뭔가 살짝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는 했었어. 그리고 걔가 마력수로 봤을 때는 한 309마력? 요 정도 나왔어. 그러니까 마력은 충분하지.
네.
근데 얘네가 신형으로 딱 넘기면서 엔진을 싹 교환을 해버렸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CC를 downsizing 해가지고 1000cc 줄였어. 이제 주력 엔진이 2.7 엔진으로 바뀌었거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1000cc나 줄였으면은 그럼 출력이 엄청 부족해졌겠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야.
네.
출력은 오히려 올라갔어. 333마력이야, 신형 엔진이.
330이요?
333마력. 거의 뭐 슈퍼카급이지. 근데 얘네가 이유가 신형 엔진에는 트윈 터보를 달아. 그렇기 때문에 CC는 줄였지만 이 출력은 더 올릴 수가 있었고, 디자인은 뭐 원래 잘하는 브랜드고 실내 마감도 되게 고급스러운 브랜드잖아. 그리고 미션도 바꿔버린단 말이야. 미션도 8단 미션으로 바꿔버리거든. 그래서 링컨을 타보신 분들은 국내 도로 사정에 이 브랜드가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야. 이유가 국내에는 사실 고속도로도 있긴 하지만 차 막히는 구간이 워낙 많잖아.
그쵸.
거의 중저속으로 국내에서 많이 운행을 하는데 링컨이 딱 그 구간에서 최대 토크까지 발휘가 가능한 브랜드야. 그래서 부드러우면서 순간적인 폭발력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국내에서 실제로 타보면은 아, 생각보다 되게 좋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 오늘 그래서 노틸러스라고 하는 차량을 보여드릴 거야.
노틸러스? 좋아요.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링컨은 신형 모델을 볼 때 어디를 보라 그랬지?
여기 옆에 있는 도어 레터링.
그렇지. 사이드미러 아래쪽에 레터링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에 따라 가지고 얘가 신형이다 구형이다를 나누잖아.
네.
노틸러스라고 옆에 써있지. 얘는 링컨 SUV 중에 신형으로 속하는 차량이고, 그렇기 때문에 엔진이 바뀌어 있고 사이즈는 중형급 넉넉하잖아. 근데 얘가 지금 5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 안 했는데 신차가 대비 약 반값.
반값.
괜찮지?
완전 좋죠.
링컨의 럭셔리 SUV 노틸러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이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무상 보증 프로그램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 넉넉하게 있다라고 미리 고지를 드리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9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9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보험 이력조차 없는 내용상 굉장히 깔끔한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노틸러스 2.7 V6 리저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부터가 링컨의 최신 디자인, 전면부 디자인도 구형과 비교를 해보면은 곡선을 어느 정도 살려놓긴 하는데 구형처럼 많이 곡선을 사용을 이제는 안 하죠. 직선을 어느 정도 적절히 배치를 하면서 외관 디자인 자체가 그냥 신형으로 딱 바뀌어 있는 모델인데 링컨도 이 폭이 상당히 좋거든요. 양쪽으로 넓이감이 좋기 때문에 실내에서 공간성도 굉장히 잘 나오는 모델이고요. 얘가 신차 판매 가격이 7천만 원이 조금 안 됐던 모델이에요. 6천만 원 후반대에서 출고를 했던 모델인데 오늘 가격이 3천 초반. 그러니까 신차 판매가 대비 가격은 지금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자, 얘가 풀옵션이거든요. 외관 옵션을 설명을 드리면 LED 헤드램프 들어가고요. LED 주간 주행등, 신형 그릴 보실 수 있고 앞쪽에 전방 카메라 올라가고요. 전방 센서와 레이더 센서가 올라가는데 링컨 모델이 사실 외관 디자인만 바꾼 게 이 차의 특징이 아니고 얘네는 본넷에 이렇게 손을 살짝 올려봐야 돼요. 이유가 링컨 모델 중에 이제 구형 3.7 엔진 쓰는 차량들 있죠. V6 자연흡기 엔진. 그 엔진이 자연흡기이기 때문에 공기를 좀 많이 빨아요. 그래서 공회전, 그러니까 시동을 걸어놓고 본넷에 이렇게 손 올리고 있으면 너무 뜨거워서 나도 모르게 손을 이렇게 띄게 되거든요. 근데 얘부터는 자연흡기가 아니고 트윈 터보가 올라가기 때문에 공회전 시에 열을 많이 발생을 안 시켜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올려놔도 그냥 일반적인, 그러니까 다른 차 시동 걸어놓은 거랑 얘가 더 열 발생이 적다. 그러니까 기술력 자체가 훨씬 올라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 실내 인테리어도 딱 바뀌죠. 문을 살짝 열고 보여드리면 링컨 신형 모델들 같은 경우가 지금 센터 fascia 딱 보시면은 센터 fascia 디자인이 싹 다 바뀌죠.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핸들의 디자인, 각종 버튼이 들어가는 위치가 다 바뀌고, 대신에 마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링컨 SUV는 워낙 이제 고가의 모델들이었고 프리미엄급 브랜드다 보니까 마감은 원래 잘했거든요. 마감은 사실 그렇게 크게 많이 안 바꿔요. 가죽, 우드, 메탈. 이 노틸러스 이전에 나왔던 모델들도 보게 되면은 딱 요런 마감을 쓰거든요. 근데 이 마감은 그대로 가지고 가는 차량이고, 얘도 기술력이 진짜 좋은 브랜드라고 항상 느끼는 게 곳곳에 옵션 많이 넣는데 헤드레스트 있잖아요. 얘가 벤츠 S클래스처럼 여기 버튼이 따로 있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죠. 손으로 제가 안 올렸죠. 아래쪽에 버튼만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또 쭉 내려오죠. 이 섬세한 옵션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SUV이기 때문에 공간적인 부분은 부족하지가 않아요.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공간성이 좀 남는다, 이렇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공간성이 잘 나오는 차량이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열선 들어가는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으로 올라가고요. 자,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얘도 중형급 SUV 중에서 트렁크 공간성이 굉장히 넓거든요. 일단 양옆으로 폭이 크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이 국산 SUV와 비교를 해봐도 조금 더 큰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에요. 링컨 모델들이 2열도 이제 폴딩이 버튼식이죠. 이렇게 버튼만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6대4로 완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에서 차박이라든가 캠핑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뒤쪽에 테일 램프, 일자 테일 램프, 링컨을 상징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죠. 이 디자인이 포르쉐에서 워낙 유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링컨이 포르쉐를 따라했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일 먼저 이 디자인을 채택을 한 게 링컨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견인고리, 저 부분도 신형에서 빼지 않는 게, 링컨은 항상 이 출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견인고리를 신차에서 그냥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뒤쪽에 캠핑카라든가 트레일러 끌고도 힘이 남아 돌 정도로 차량의 출력은 좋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 전동 핸들, 차선 이탈 방지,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stop and go, parking assist, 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핸들 열선, 오토 hold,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3단, 통풍 3단, 엔진 스타트 버튼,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51,810km, 5만 킬로대고요. 자, 준신차급 수입 SUV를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엔진까지 신형으로 올라가 있는 이런 차량으로 찾고 있는데 비교적 감가 심한 모델을 보고 싶었다, 이런 분들은 옆에 보이는 이 노틸러스라고 하는 모델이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거고요. 오늘 차량 가격은 신차 판매가 대비 절반 이하의 가격이에요. 3,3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